할렐루야. 추석 한가위 명절을 맞이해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 올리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정을 한자리에 모아주시고 추석 명절을 맞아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드리오니 받아 주옵소서. 이 예배가 단순한 명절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함께 찬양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이 시간 성시교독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둘러 앉은 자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공동기도 우리 함께 드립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결실의 계절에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건강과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가정이 이 명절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믿음으로 하나 되는 시간을 갖게 하옵소서. 또한 모든 좋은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연약한 이들을 돌보시고 멀리 떨어져 함께하지 못한 가족과 친지들에게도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의 말씀 한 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추석 명절을 맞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범사에 늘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추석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먼저 전통적으로는 하늘에 감사하고 또 조상님들께 감사하는 그런 절기다라고 할 수 있겠지요. 지난 일 년 동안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또 그러므로 해서 이렇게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래서 하늘에 감사하고 또 조상님들께 감사하는 것, 조상님들이 터를 일구시고 또 이렇게 가꾸어 주심으로 해서 후대인 우리가 조상들의 은덕을 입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욱 조상님들의 그 은혜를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또 그러면서 가족들에 대한 감사, 어려움을 함께 견디어주고 또 사랑으로 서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우리 가족들 얼마나 고맙습니까? 참 감사하죠. 또 열심히 살아준 자녀들 참 고맙지요. 우리 가족들에게 감사하게 되고 또 이웃들, 이웃들의 그 함께하는 그런 삶이 있었기 때문에 또 오늘의 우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는 하늘에 또 조상님들께 그리고 가족들 또 이웃들에게 감사하는 절기가 추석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건데, 우리 어르신들 전통적으로는 하늘에 감사했지만 실상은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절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모든 걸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시고 햇빛 주시고 또 바람 주시고 또 모든 곡식으로 하여금 싹이 터서 잘 자라 열매 맺게 하시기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더욱 감사한 건 뭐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얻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있는 삶을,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신 은혜, 이것이 참 감사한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 그것이 바로 추석이 갖는 의미고, 또 그래서 이렇게 먼저 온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육 절과 또 이십팔 절의 말씀인데 먼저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니이다. 아멘. 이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로 나의 피난처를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자, 먼저 이십육 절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내 마음의 반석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다. 여러분, 여기서 반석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뭐냐? 흔히 우리가 생각할 때 반석은 거대한 그런 암반 덩어리를 뭐 바위로 이렇게 생각하고 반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반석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좀 달라요. 의미가 높다 또는 갈라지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거대한 절벽을 나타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거대한 절벽 위에 세워져 있는 성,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있는 반석의 의미다라고 하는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를 여행하면 이제 고대 도시들이 있는데 뭐 아크로폴리스라고들 얘기하죠. 큰 그 산 꼭대기 위에, 바위산 꼭대기 위에 이렇게 성을 쌓게 되는 거죠. 평소에는 밑에서 농사 짓다가 적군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다 거기 올라가서 이제 피하게 되는데 그 절벽을 타고 올라올 수가 없어요. 적군들이 그 절벽을 타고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최고의 그런 요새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지요. 자, 여기서 반석의 의미는 뭐냐? 바로 그런 높은 절벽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절벽이 되어 주셔서 모든 악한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력하게 우리를 지켜주시는가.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만이 우리가 참된 안전을 누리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피난처가 되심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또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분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분깃이란 말의 의미는 내가 받을 몫의 전부시다 그런 의미로서 하나님은 영원한 나의 공급자가 되신다 그런 고백이며 감사이며 찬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건너 이제 광야를 지나가게 됐는데 사십 년 동안 무려 다섯 개의 광야, 그 험악한 광야를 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 광야에서 그들이 그처럼 형통하게 되었느냐? 우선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다. 또한 여러분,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사십 년 동안 그 광야를 지나갈 때 그들은 전혀 줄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겸하여 메추라기까지 주심으로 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 광야 가운데서도 늘 배부르게 하셨다 하는 거예요. 또 그러면서 반석을 깨뜨려 생수가 나게 하심으로 목마르지 않게 하셨어요. 거기에 더하여 여러분, 여호와 라파, 마라의 쓴물 달게 고쳐주신 하나님, 고치신 하나님, 여호와 니시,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친히 대장되어 주셔서 아말렉을 쳐서 이기게 하신 승리자가 되시는, 우리의 승리가 되시는 하나님, 그런 은혜로 인하여 그들이 그 광야를 무사히 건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만나의 경우 언제까지 그들에게 그 만나가 내려지느냐 하면 그들이 요단강 건너 길갈이라는 곳에 이르게 될 때까지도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인데 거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어, 그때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여러분, 유월절 이튿날 일월 십사일이거든요. 일월 십일 날 그들이 요단강 건너서 길갈에 들어가요. 그리고는 할례를 행하고 십사일 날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그 유월절 이튿날 그 땅의 소산물을 처음 먹게 되고, 그랬을 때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일월 십육일부터가 되겠네요. 그날부터는 새벽에 만나가 내리지 않았다. 그 얘기는 십오일까지도, 일월 십오일까지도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다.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넘치는 은혜입니까? 홍해를 건너 요단강 이르기까지 지난 사십 년 동안 안식일을 제외하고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공급자가 되신다. 그러므로 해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로다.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 된다는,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나 너무나 고맙고 또 너무나 우리에게 귀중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우리에게 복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영원한 분깃이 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가까이 할 수 있을까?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그러므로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가 사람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권력은 더더욱 아닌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피난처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반석이 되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주의 행적을 전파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주의 모든 행적을 내가 전파하겠다. 하나님이 내게 얼마나 위대하시고 감사하시고 또 축복이 되셨는가, 그것을 내가 모든 사람에게 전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믿음의 고백 또 축복의 고백을 나타내는 게 시편 이십삼 편이죠. 다윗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첫째, 하나님께서 잔잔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나를 인도하셨다. 뭐예요? 최고의 인도. 하나님이 나를 최고로 인도하셨다. 또한 여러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 최고의 보호. 하나님이 가장 강력한 능력으로 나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최고의 형통, 여러분 육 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인데, 이런 믿음의 고백이 또한 모든 믿는 사람들의 공통적 고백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믿음을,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주의 모든 행적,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 축복들, 역사들 내가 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전해야 되겠죠. 자녀들에게 전하고 또 이웃들에게 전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지고 우리 이웃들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게 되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복된 일이 되는가 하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칭찬이 되고 또 우리 자신은 보람된 삶이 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금번 추석 명절이 이렇게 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더욱 온 가족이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영원한 분기 되신 하나님을 더욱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고 고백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의 가정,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찬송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한량없으신 사랑하심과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있는 삶을 능력으로 살게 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지 그 비밀을 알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고 믿음으로 세워지고 믿음으로 살기를 결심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